자, 사십 번. 어, 어떤 한 병원이 있었어. 근데 어떤 한 의사가 너무 사람들이 탄산음료만 먹으니까 물이 안 팔려. 그러니까 물을 건강, 건강에 좀 물을 좀 팔고 싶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막 설득하거나 막 강연하지 않았어. 그냥 음료의 배치 방식을 바꿔놨더니 판매가 쭉쭉 증가가 됐다는 거지. 자, 뭐 이런 상황이었고요. 첫 번째 조치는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럼 배치를 바꿨느냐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자판기에 이제 그 음료수만 있는 게 아니라 물을 또 옵션을 집어넣고, 그렇죠. 두 번째, 물이 들어있는 바구니를, 물이 든 바구니를 음식 옆에다가 바로 둔 거야. 그 사람들이 먹고 바로 물을 사 먹을 수 있도록. 이거는 지금 뭘 말하냐면 음료의 배치 방식을 바꿔놓은 거야. 뭐 기존의 음료가 물이 어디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좀 뭐 사 먹으러 따로 나가야 됐다거나 그랬다는 거겠지. 그랬더니 결과가 이거야. 콜라, 사이다 같은 거는 소비가 줄고 물은 소비가 증가했대. 자, 이에 따른 결론을 생각하자면 이거지. 음식의 배치 방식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판매를 올릴 수 있다는 거지. 막 사람들한테 물을 먹어야 돼요. 물은 너무 몸에 좋아요. 물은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야. 자, 질문 보겠습니다. 자, 어, 여기는 한번 읽어보시고, 자, 일 번. 음, 네, 어떤 의사가 뭐 좋은 생각을 했다는 거고, 이 번. 자, without changing. 사람들의 의지력이라든지 뭔가 동기부여를 하지 않고도 slightest way. 그러니까 slight는 약간 그 heavy의 반대말, 즉 가벼운 방식으로도, 그러니까 뭔가 크게 힘 들이지 않고도 뭔가 사람들의 의식을 바꿨다는 거죠. 자, 실제로 뭐 그들과 대화할 필요도 없어요. 사람들과. 자, 사 번. 뭐만 바꾸면 됐어요? 선택의 구조를 바꾸기만 하면 됐다. 그래서 altered choice of uh, architecture. 선택의 구조만. 근데 이 선택의 구조가 뭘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탄산 음료를 구매하는 사람들의 그런 선택을 물 구매로 바꾸고 싶어하는. 이거 적어주시면 돼요. 이것이 바로 선택의 구조를 바꿨다. 탄산음료의 구매에서 물 구매로 바꾸는. 이런 걸 하고 싶었단 말이지. 자, 그래서 그 오 번. 근데 이 사람은 약간 그 음료가 놓여있는 그런 배치를 좀 바꾼 거죠. 아까 선생님 설명했던 그 두 가지. 그게 바로 칠 번이에요. 일단은 그 각각의 냉장고에 그 자판기에 선택상으로 물을 추가를 했고, 팔 번 또한 그 물병이 들어있는 바구니들을 우리가 먹는 음식들 옆에다가 바로 놔뒀다는 거지. 이 두 가지 조치를 했더니 음, 이제 뭐 삼 개월 동안 탄산음료는 뭐 dropped, 그게 떨어졌고 사 먹는 수치가, meanwhile 반면에 그 병에 든 물의 판매는 또 increase, 증가했다라는 그런 결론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